자, 삼각형의 작도. 자, 작도라는 것은 준비물이 두 가지입니다. 눈금 없는 자하고 컴퍼스. 컴퍼스만을 사용하여 도형을 그리는 것을 말해요. 아니, 자가 눈금이 없으면 뭐에 쓰나요? 우리 눈금 없는 자는 그러니까 길이를 재는 역할이 아니라요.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그리거나 아니면 선분을 연장할 때 사용한답니다. 그러니 만약에 눈금 없는 자가 없다면 이 책 부분에서 이 모서리 부분을 사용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컴퍼스는 우리 친구들 뭘 그릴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 그래요. 원을 그릴 때 사용하는데 이 작도에서는 원을 그리는 것 말고도 또 다른 기능이 있어요. 바로 선분의 길이를 옮기는 데 사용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 길이를 잴 때, 자, 만약 뼘으로 잴 때는 한 뼘, 두 뼘, 세 뼘 이렇게 길이를 잴 수 있었잖아요. 이처럼 어떤 선분의 길이를 잴 때, 자, 컴퍼스로 컴퍼스의 침 부분을 어느 한쪽 끝에 맞추고 그 다음에 연필 부분 이 선분의 길이만큼 벌려서 이렇게 컴퍼스로 길이를 잰 다음에 어때요? 다른 직선 위에 그대로 옮겨가지고 같은 길이의 선분을 옮겨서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이제 선생님이 방금 이야기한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우리에게 선분 AB가 주어졌어요. 얘가 이제 몇 센티미터인지는 모릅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선분 AB와 길이가 똑같은 선분을 옆에다 그리는 게 중요해요. 그럼 선분 AB와 길이가 같은 선분 CD를 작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 일단은 선분도 직선 위에 있는 두 점을 이어준 것이기 때문에 먼저 직선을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시작점과 끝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시작점 한 곳을 적당한 곳을 잡아서 C라고 정하는 거죠. 그 다음 컴퍼스로 선분 AB의 길이를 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AB의 길이를 그대로 옮기는데 바로 점 A에 뾰족한 침을 찍었죠. 그래서 B만큼 벌렸다면 그대로 뾰족한 부분을 C에 놓고 그 다음 벌린 길이만큼 이렇게 원의 일부를 그립니다. 즉 세 번째는 점 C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AB인 원을 그려 직선과의 교점을 D라고 하는 거죠. 그럼 어때요? 그 길이 그대로 옮겨졌기 때문에 선분 AB의 길이와 선분 CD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확인 1번. 작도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기역. 선분의 길이를 다른 직선으로 옮길 때는 자를 사용한다 라고 했는데요. 자가 아니라 컴퍼스를 사용하죠. 옳지 않아요. 니은. 선분을 연장할 때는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선분이 이렇게 있는데 이 선분을 연장할 때 자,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그냥 대고 이렇게 쭉 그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맞습니다. 디귿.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사용하여 도형을 그리는 것을 작도라고 한다. 이것은 작도의 뜻이죠. 맞고요. 리을. 두 선분의 길이를 비교할 때는 컴퍼스를 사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네, 두 선분의 길이 비교할 때 우리가 만약에 이런 선분이 있고 이 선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선분의 길이를 재서 그대로 옮겨보는 거예요. 부족하죠? 그러면 왼쪽 선분이 더 길다 라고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답니다. 자, 따라서 작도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면 바로 니은과 디귿과 리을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네요. 그림은 두 점 AB를 지나는 직선 위에 선분 AB와 선분 BC의 길이가 같도록 점 C를 작도하는 과정이다. 작도 순서를 나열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 이렇게 직선이 있는데 두 점 AB를 지나는 이렇게 직선이 있습니다. 그럼 A하고 B하고의 길이가 똑같은 선분 BC를 이렇게, 자, 어때요? 오른쪽으로 작도를 하려면 가장 먼저는 이 직선을 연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B 방향으로 쭉 연장을 하는 게 첫 번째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림에서 이 이야기는 이 3번으로 나와 있네요. 즉, 선분 AB를 점 B의 방향으로 연장한다 라고 그랬으니까 작도 순서 첫 번째는 3. 그 다음에 이제는 AB의 길이를 재야 되는 거죠. 컴퍼스로 뾰족한 침 부분을 A에 꽂고 B만큼 이렇게 길이를 벌립니다. 자, 이렇게 AB의 길이를 잰다라는 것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바로 AB의 길이를 잰다. 얘가 이제 두 번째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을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대로 컴퍼스를 한 뼘, 두 뼘 옮기듯이 컴퍼스를 옮겨서 B에다가 뾰족한 부분을 찍고 아까 길이를 잰 선분에 AB의 길이와 똑같은 부분, 연필에다가 원의 일부를 그립니다. 이 부분이 여기에 있죠? 그래서 2번. 즉, 점 B를 중심으로 하고 선분 AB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 이 원과 선분 AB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C라고 하는 것이죠. 자, 따라서 우리가 작도 순서는 3번, 1번, 2번 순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 각 X, O, Y가 주어졌을 때 이 각과 크기가 같은 각을 그리려고 해요. 자, 각 F, A, B를 반직선 AB를 한 변으로 하여 작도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각만 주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옆에다가 지금 똑같은 각을 그리려고 해요. 그러니 그림을 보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먼저 선생님 설명을 들어주세요. 반직선 OX, 반직선 OY로 이루어진 이렇게 각이 있고, 그럼 가장 먼저는 점 O를 중심으로 하고 원을 하나 그려주는데 원을 너무 작게 그리면 안 되고 너무 크게 그려도 안 되겠죠. 적당하게 원을 그려줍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바로 이 원과 반직선 OX, OY가 만나는 점이 생기죠? 이 점에 이름을 붙여주는 겁니다. 바로 C, D라고 말해요. 그래서 두 반직선과의 교점을 각각 C, D라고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여기까지는 똑같이 옆에 쌍둥이처럼 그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일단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것이 각이니까 두 반직선 중에 예를 들어 하나의 반직선은 이렇게 그려놓고 시작한 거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점 A는 바로 각의 꼭지점 점 O하고 같은 위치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원을 옮겨서 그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방금 그린 원을 그대로 옮겨서 점 A를 중심으로 하는 그리고 반지름이 OC인 원을 그려주는 거죠. 그럼 어때요? 이때는 바로 이 반직선과 만나는 점이 생깁니다. 이 교점을 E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돌아와서요. 원을 그리는데 자, 어떻게 그리느냐? 바로 어떤 선분의 길이를 재야 되거든요. 컴퍼스의 뾰족한 침을 점 D에 잡고 그 다음에 C까지 어느 정도 벌어져 있는지 선분 CD의 길이를 재는 거예요. 원의 일부를 살짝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요. 얘를 그대로 가져와서 뾰족한 부분을 점 E에 잡고 방금 그렸던 원을 이렇게 그려주면 빨간색 원과 지금 연두색 원이 만나는 점이 C하고 위치가 똑같겠죠? 그래서 그대로 이것이 이제 네 번째라면 마지막으로는 쭉 점 A하고 점 F를 연결해서 반직선을 만들어주는 것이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부터 다시 설명할게요. 선분 CD의 길이를 재고 그 다음 점 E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CD인 원을 그려서 2번에서 그린 원과의 교점을 F라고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반직선 AF를 그리면 똑같은 각이 그려지는 거죠.
그러니 각 XOY하고 각 FAB의 크기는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한 원에서 반지름의 길이는 같잖아요. 이 길이랑 이 길이, 이 길이 어느 위치에 그려도 모두 반지름의 길이 같죠? 그럼 선생님이 빨간 원 처음에 여기 그렸을 때 이때 반지름은 O, C, O, D 똑같은 원 그렸으니까 A, F, A, E의 길이가 다 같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연두색 원 그렸죠? 그럼 이때 반지름 CD라고 보면 돼요. 그럼 여기서도 똑같은 거 옮겨 그렸으니까 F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크기가 같은 각 쌍둥이 각을 옆에다 그렸기 때문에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까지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 자, OC의 길이하고 그 다음에 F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물어봐요. 같나요? 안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헷갈리기 쉬운 것이 OX의 길이하고 OY의 길이가 같냐라고 물어봅니다. 이거는 지금 반직선 위에 한 점을 잡아서 얘가 O에서부터 X방향으로 뻗어나가는 반직선이다라는 방향 지시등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반직선 OX, OY에서 이 OX와 OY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우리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부분 조심해 주세요. 확인 1번. 그림은 각 XOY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AB를 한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한 것이다. 작도 순서를 나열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림에서는 지금 반직선 OX, 반직선 OY로 이루어진 각이 주어졌고요. 이거랑 쌍둥이 각을 그리기 위해서 반직선 AB. 자, 하나의 반직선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똑같이 쌍둥이 각을 그릴 수 있을까? 바로 반직선 하나만 더 그어주면 되는데 어디에 그어주느냐에 따라서 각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위치가 중요한 거죠. 그럼 먼저 자, 점 O를 중심으로 하는 적당한 원을 그려주는 거예요. 얘가 이제 첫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3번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고 얘를 그대로 옮겨서 쌍둥이 원을 그려줍니다. 점 A를 중심으로 하는 쌍둥이 원을 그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5번이 두 번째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는 C라는 것은 바로 이제 처음에 그린 원과 두 반직선이 이루는 교점 중에 하나가 되는데 이 교점을 각각 C, D라고 했을 때는 자, D에서부터 C까지가 얼마나 벌어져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죠. 해서 점 D를 중심으로 하고 선분 CD의 길이를 재는 거예요. 얘가 몇 번인가요? 1번이죠? 그럼 똑같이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같은 것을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대로 옮겨가지고 점 E를 중심으로 하고 아까 CD의 길이를 쟀으니까 이 CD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줍니다. 얘가 몇 번? 이제 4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두 원이 만나는 교점이 생기잖아요. 바로 이것이 점 C하고 위치가 똑같은 거죠.
그러니 A에서부터 자, F를 지나는 반직선을 그려주는 2번을 마지막으로 쌍둥이 각을 그려줄 수가 있겠네요. 확인 2번. 그림은 각 XOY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PQ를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한 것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 각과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거 선생님하고 순서를 먼저 알아보면 일단은 점 O를 중심으로 하는 적당한 원을 그리죠. 이걸 그대로 옮겨 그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선분 AB의 길이를 잽니다. 얘가 이제 세 번째죠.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원을 옮겨 그리는 거죠. 얘가 네 번째. 그러면 점 A하고 같은 위치 점 찾을 수 있어서 그대로 반직선 PC를 그리는 게 다섯 번째였어요. 자, 우리 친구들 크기가 같은 원을 그릴 때 한 원에서 반지름의 길이는 같죠. 그러니 길이가 같은 거 처음에 빨간 원 그렸잖아요. 여기에서 반지름을 선생님이 체크해 볼게요. OA, OB. 똑같은 원 그렸으니까 PC, PD. 자, 네 개의 선분은 다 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1번 OA, OB 맞죠? PC, PD 한 원의 반지름입니다. 자, PC, CD. PC는 빨간 원이었고요. CD는 지금 연두색 원이었어요. 자, 선분 AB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린 거기 때문에 옳지 않아요. 그 다음 AB, CD. 자, AB 그대로 이렇게 CD 옮겨진 거죠? 맞고요. OA, PC, OA, 그 다음 PC. 네, 이것도 같은 원의 반지름입니다. 크기가 같은 원의 반지름이니까 맞죠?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삼각형 ABC. 자, 삼각형 ABC는 이제 중학생이 되어서 다음과 같은 작은 삼각형을 앞에다 두고 기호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읽어줄 때는 삼각형 ABC라고 읽어주면 됩니다. 이는 세 꼭지점이 ABC인 삼각형을 말하죠. 보통 꼭지점은 대문자, 변의 길이는 소문자로 나타내는데 이때 자, 바로 각 A에 마주보는 변은 같은 문자를 사용해서 소문자 A라고 나타냅니다. 그럼 마주보는 각, 마주보는 변을 우리 말이 길죠? 그래서 간단하게 대변과 대각이라고 표현하기로 했어요. 대면하다, 대화하다, 마주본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대변이라는 건 한 각과 마주보는 변을 말하고 대각은 한 변과 마주보는 각을 대각이라고 합니다. 삼각형 ABC에서 각 A, 각 B, 각 C의 대변의 길이 보세요. 각 A하고 마주보는 변은 바로 선분 BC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같은 문자 사용해서 소문자로 나타내고 각 B의 대변은 B, 각 C의 대변은 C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예를 들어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대변의 길이를 물었다면 마주보는 변이니까 8cm다 라고 답할 수 있죠. 또는 변 AC의 대각의 크기는 이 변과 마주보는 각은 각 B로 45도다 라고 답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 자, 선분 3개가 있다라고 해서 모두 삼각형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이 성질이 만족이 돼야지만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나머지 한 변의 길이보다 크다가 돼야 되는데요. 지금 세 변의 길이가 ABC로 이루어져 있을 때 이때 보세요. A하고 B를 더한 것은 C보다 커요. 또는 B하고 C를 더한 건 A보다 크고 C랑 A를 더한 건 B보다 큽니다. 어떤 두 변을 골라 잡아서 더해도 나머지 한 변보다 더했을 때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모두 다 확인해야 되느냐? 아니에요. 이 세 가지가 만족하는 딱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작다면 굳이 세 가지를 모두 확인하지 않아도 다 맞는다. 이 세 가지가 다 성립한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세 선분의 길이 4, 5, 8cm가 있어요. 그럼 이때 가장 긴 변은 8cm잖아요. 나머지 두 변을 더하면 9, 즉 되죠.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은 거 맞죠? 그럼 세 선분으로 삼각형 만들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같으면 안 되나요? 같으면 이렇게 돼요. 아니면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크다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러싸여 있지 않게 돼서 우리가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가 없답니다. 확인 1번. 다음과 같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삼각형을 만들 수 없는 것은? 자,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세 변 중에 어떤 두 변을 골라 잡아서 더해도 나머지 한 변보다 크다라고 그랬어요. 그 합이요. 근데 세 번 계산할 것이 아니라 딱 한 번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바로 가장 긴 변을 찾아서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은지 알아보면 되는데요. 1번 3, 3, 4 cm니까 가장 긴 변 4. 그럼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은 거 맞아요. 삼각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5, 5, 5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건 정삼각형입니다. 이럴 때는 선생님 가장 긴 변 뭐라고 해야 돼요? 이때는 가장 긴 변 없잖아요. 공평하게 다 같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따져서 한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라는 게 맞으니까 이것도 삼각형 된다라고 봐야 되죠. 3번 5, 6, 8 가장 긴 변 8이에요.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은 거 맞아요. 5, 5, 10 가장 긴 변 10이죠? 나머지 두 변의 합이랑 어머 같아졌네요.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이제 10cm에서 딱 반으로 잘랐을 때 각각이 5인데 10과 5와 5 이러한 세 개의 막대기가 있다라고 해보세요. 그럼 이때는 우리 이제 이 원을 그린다고 했을 때 반지름이 5cm인 원을 그리면 여기까지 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도 반지름이 5cm인 원을 그리면 여기까지 오겠죠? 마치 문을 딱 이렇게 열었을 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잖아요. 어때요? 삼각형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정답 4번이 되겠고요. 5번 마저 확인하면 3, 4, 6이니까 6은 나머지 두 변의 합 7이죠? 보다 작은 거 맞네요. 그래서 삼각형 만들 수 있겠어요? 확인 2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5cm, 8cm, 9cm일 때 다음 중 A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라고 그랬습니다. 1번 6이 A가 될 수 있을까요? 만약에 A가 6이라고 했을 때는 5, 6, 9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단위는 생략할게요. 그럼 이 중에 가장 긴 변은 9니까 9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은지 알아보면 네, 5 더하기 6은 11이니까 작은 거 맞습니다. 그러면 A는 6이 가능하죠? 두 번째, A가 만약에 8이라면 세 변은 5, 8, 9. 가장 긴 변은 9니까 9는 나머지 두 변의 합 13보다 작은 거 맞네요. 세 번째, A가 10이라면 5, 10, 9. 이때는 가장 긴 변이 10이니까요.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자, 5 더하기 9는 14죠? 작은 거 맞아요. 삼각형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A가 12라면 세 변은 5, 12, 9. 이때 가장 긴 변 10이잖아요. 그럼 12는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자, 5 더하기 9는 14니까 작은 거 맞죠? 이것도 삼각형 만들어집니다. 그럼 A가 14라면 세 변은 5, 14, 9가 되겠고 가장 긴 변은 14인데 14는 나머지 두 변의 합이랑 어머 같아지죠? 그럼 이때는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A는 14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6번 삼각형의 작도. 다음의 각 경우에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답니다. 첫 번째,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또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 또는 한 변의 길이가 주어졌다면 그 양 끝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는 삼각형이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답니다.
자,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 친구들 100명을 모아놓고 선생님이 한 변의 길이가 10cm인 삼각형 하나 그려보세요 라고 했을 때 어떤 친구는 정삼각형 그리고 어떤 친구는 둔각삼각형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직각삼각형 그리고 내 맘대로 그리다 보니 한 변이 10cm라는 조건만 맞으면요, 나올 수 있는 삼각형의 모양은 100명의 친구가 다 다른 삼각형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라는 조건은 선생님이 이렇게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를 이야기했을 때는 100명이던 1000명이던 모두 같은 삼각형을 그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먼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는데 이때도 조심할 것은 내 맘대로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게 주어지는 것은 당연하죠. 그럼 이렇게 BC, AB, AC 이렇게 세 변 주어졌습니다. 작도하는 방법은 일단은 컴퍼스를 이용해 가지고요. BC를 한 변으로 먼저 작도할게요. 그대로 자, 하나의 직선을 그려놓고 BC 그려줄 수 있죠? 직선이라든지 반직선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컴퍼스를 이용해서 옮긴 다음 이제는 무엇을 각도기를 이용해서요. 바로 AB의 길이를 재는 거예요. 그런 다음 점 B를 원의 중심으로 해서 바로 반지름이 AB인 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자, 컴퍼스로 AC의 길이를 재가지고요. 점 C를 원의 중심으로 하는 반지름이 AC인 원을 그려주면 두 원이 만나는 점이 있죠? 이것이 삼각형의 나머지 꼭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AB하고 AC를 그어주면 다음과 같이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처음에 주어진 이 선분을 갖고 있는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니면 두 변의 길이만 주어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는 반드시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져야 되는데 이때 우리 친구들이 헷갈리는 거는 반드시 끼인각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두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끼인각이 아니라 다른 한 각이 주어졌을 때는 또 모양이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끼인각이라는 조건 꼭 기억해 주고요. 보세요. 자, 이렇게 두 변의 길이 주어졌고 한 각이 주어졌을 때 이때는 순서가 하나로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지금 이 교재에 나와 있는 순서부터 먼저 설명을 하면, 자, 먼저 첫 번째 각 A를 작도를 합니다. 크기가 같은 각 작도하는 거 우리 배웠죠? 그 다음에 우리 선분 AB, 이거는 점 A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컴퍼스를 갖고 길이를 잰 다음에 그대로 옮겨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선분 AC, 점 A를 중심으로 컴퍼스로 AC의 길이를 잰 다음에 옮긴 다음 바로 이 각의 두 변과 만나는 점이 콩콩 생기니까 얘를 이렇게 BC를 그어주면 됩니다. 하지만 각을 먼저 작도하는 게 아니라 자, 선분 AB를 먼저 작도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 다음 자, 반직선이나 아니면 직선을 그려놓고 선분 AB, 길이가 같은 선분 옮겨놓으면 되는 거죠. 뭘로요? 컴퍼스로요. 그런 다음에 크기가 같은 각을 이렇게 각 A를 작도하는 겁니다.
그 다음 A에서부터 C까지 이렇게 길이를 재서 옮겨놓고요. C하고 B를, 요게 이제 세 번째라면 C하고 B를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각과 두 변, 그리고 변, 각, 변 이런 순서가 되는 거죠. 하지만 변 두 개를 먼저 A, B, A, C를 먼저 작도할 수는 없어요. 얼마나 벌어졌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각, 변, 변이나 변, 각, 변 순서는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 한 변 BC하고 양끝각, 각 B하고 각 C가 주어질 때는 자, 먼저 한 변 BC를 작도를 한 다음에 양쪽으로 크기가 같은 각 이렇게 옮겨주면 지금 이렇게 각의 두 변이 만나는 교점이 생기겠죠. 얘가 바로 삼각형의 한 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변, 각, 각 순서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것도 이 방법 말고 먼저 각부터 작도하는 방법도 있어요. 일단 각 B를 먼저 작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B에서부터 C까지 길이 재가지고 컴퍼스로 옮겨놔도 됩니다. 그런 다음 C에서부터 크기가 같은 각 작도하는 방법, 나머지 한 꼭지점으로 삼각형 ABC를 마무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변, 각, 각도 있지만 변, 각, 자, 여기에서는 이제 변과 각과 각 순서로 작도를 했죠. 그럼 선생님이 설명한 방법대로 먼저 각부터 작도하고 각, 변, 각 이 순서도 가능하다라는 것 알아두세요. 확인 1번. 다음 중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없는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은 2개입니다. 첫 번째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는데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다고 무조건 삼각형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일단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은지 알아봐야 되는 거죠. 가장 긴 변은 8이고 나머지 두 변의 합은 5 더하기 7, 12니까 작은 거 맞네요. 아, 그러면 삼각형 하나로 작도할 수 있는 거 맞고요. 두 번째, 두 변과 한 각이 주어졌는데 우리 친구들 한 각이 반드시 뭐여야 된다? 끼인 각이어야 되는 거죠. 그럼 삼각형이 이렇게 ABC가 있을 때 지금 주어진 변은 BC, BC 주어졌고 또 AC 주어졌습니다. 그럼 이때 BC하고 AC의 끼인 각은 각 C가 되는 거죠. 근데 A가 주어졌으니까 이거는 삼각형 하나로 만들어질 수 없어요. 자, 만약 이것을 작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먼저 BC를 2cm로 작도한다라고 해보자고요. 그 다음에 각 A가 30도인데 각 A 어디에 작도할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AC가 3cm니까 3cm인 원을 그린다라고 해보면 점 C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도 3cm가 될 수 있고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각 A 30도가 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작도하기가 힘듭니다. 자, 따라서 하나로 나올 수가 없고요.
세 번째, 세각이 주어졌네요. 우리 친구들 각만 세 개 주어질 때는 모양은 같지만 크기가 다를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거 정삼각형 그렸을 때 세각이 60도죠? 그런데 이런 크기 정삼각형 그려도 세각 60도입니다. 그래서 세각으로는 어때요? 크기를 결정할 수가 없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두 각과 한 변이 주어졌는데 그러면 이 지금 BC, 변 BC가 주어졌다면 양 끝각이 각 B와 각 C죠. 자, 각 B와 각 C 50도, 70도 주어졌으니까 아, 이것도 맞네요. 그리고 특히나 한 변과 그 양 끝각이 아니라 만약에 각 B가 아니라 각 A가 주어졌어도 이건 가능해요. 왜냐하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은 180도가 되기 때문에 두 각을 통해 나머지 한 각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삼각형은 두 각에 대한 정보를 알아도 세 각의 크기를 모두 다 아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BC와 굳이 주어진 두 각이 양끝각이 아니더라도 양끝각에 대한 정보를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작도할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단 BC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BC가 만약에 뭐 10cm라고 주어졌는데 양끝각이 여기가 120도, 막 여기가 90도 이렇게 주어졌다면 그러니 양끝각의 합이 180도보다 작아야 되는데 180도거나 180도보다 크게 주어졌다면 이건 또 삼각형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각의 크기도 한번 더하면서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BC 6cm, AC 5cm, 각 C 45도. 자, BC하고 AC, BC, AC의 끼인 각은 각 C죠. 그래서 끼인 각이 주어진 거 맞네요. 그럼 하나로 작도할 수 없는 것은 바로 2번과 3번 두 개가 되겠죠?